자, 구십사 번 일 플러스 i의 이엔승이 마이너스 이의 n승 i를 만족할 때 백 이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 어, 일 플러스 i를 제곱을 해봐요. 그러면 일 플러스 이아이, i 제곱이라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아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일 플러스 i의 이엔승이라는 거는 일 플러스 i의 제곱의 n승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엔승이 되는 거야. 근데 일 플러스 i 제곱이 이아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아이의 n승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아이의 n승이 마이너스 이의 n승 i가 되겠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의 n승과 i의 n승이 되는 거예요. 이의 n승, i의 n승. 그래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이의 n승 i잖아. 그럼 여기서 이의 n승이 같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i의 n승이 마이너스 i가 되어야 해요. 그러면 i의 일 제곱은 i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고 i 네제곱은 일이잖아. 그러니까 n이 얼마면 돼? 삼이면 되죠. n이 삼. 근데 그 삼이라는 건 뭐냐면 사로 나누어 나머지가 삼인수라는 의미야. 사로 나누어 나머지가 삼인수. 어? 그러면 n이 사로 나누어 나머지가 삼인수는 사 케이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가지고 그 n이 백 이하에 몇 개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야. 그러면 k에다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넣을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k에다가 영 넣을 수 있죠. 일 넣을 수 있죠. 그러면 쭉쭉쭉 해가지고 그러면 사를 곱해놨잖아. 그러니까 뭘 생각하냐면 그냥 이십오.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백이 나온단 말이야. 사 곱하기 이십오를 하면 백이에요. 그럼 여기다 이십오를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백 이하니까. 그럼 백삼이 되니까. 그래서 어디까지 넣을 수 있는 거야? 이십사까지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몇 개냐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일부터 세는 거는 그 마지막 숫자가 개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부터 세면은 얘가 스물네 개예요. 근데 영이 들어가잖아. 그래서 몇 개냐면 스물다섯 개.
이렇게 답이 나온다.